오늘 로스팅합니다. 원두, 브라질, 에티오피아, 과테말라 <laughs> 하려고 지금 불 데우고 있어요.
이제 투입해요.
자, 투입합니다.
휙 내려가는 거 보이죠?
쑥쑥. 저희 부가애가 엄청 맛있어요. 그쵸, 선생님?
네.
여기 커피 색 보면서 원두가 어떻게 익혀지는지 보면서 관찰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중간에 화력 조절합니다. 지금 현재는 색깔이 아까보다 좀 변했죠? 약간. 이제 커피 원두 색깔 나오도록 구워질 거예요. 색깔 변하고 있죠?
오,
자, 옐로우 단계입니다. 색이 변하고 그 다음에 기다려 봅니다. 원두색이 되고 있죠? 와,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아마 맛있는 저희 콩이 나올 거예요. 날씨와 따라서 커피콩도 맛이 달라지거든요.
1탑 온도가 터지는 거야.
소리 나죠? 잘 들어보세요. 콩들이 뜨겁다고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점점 소리들이 커지고 있어요. 이 소리가 멈춰쯤 다 익어가는 거니까 커피를 이제 원두를 내릴 겁니다. 뺄 거예요. 색깔도 이렇게 변했어요.
난 이걸 다 푸고 밥 먹어야겠어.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신기신기. 저희 콩 드셔보세요. 엄청 맛있어요. 춘천에서, 아니 전국적으로 요새 많이 주문하고 있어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커피
기계에서 배출시켜.
원두 기계에서 배출할 겁니다. 그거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나올 겁니다. 이때 엄청 뜨거워요. 맛있는 커피, 향긋한 커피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혀서 이제 저희 보관함에 넣었다가 선생님들이 주문하면 배달하고 택배 보낼 겁니다. 저희 콩 맛있겠죠? 많이 사랑해 주세요.